바로 유령이 나오네요. 유령이 사라지네. 예전에 이 사라지는 기술은 중간 보스들이 썼었는데 유령은 일반 몬스터인데도 사라지는 스킬을 쓰네요. 그다음에 수호로봇? 수호로봇? 얘 처음 보는데? 아, 얘는 이제 새로운 보스네. 새로운 보스는 보통 첫 번째 챕터의 두 번째 보스에 나오거든요. 자, 이번에도 로봇 보스가 새로 나왔네. 죽었네. 아, 한번 죽었습니다. 다나 반갑습니다. 자, 이제 업데이트가 완료가 됐고 챕터가 추가가 됐죠. 이번에는 특이하게 4개 챕터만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99챕터까지 있고 오늘은 96챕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해롱이를 많이 썼는데 이번에는 탕순이를 좀 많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탕순이 지금 레벨이 80인데 강화를 조금 해주죠. 오, 85까지 올릴 수 있네요. 85 올리고, 그리고 무기는 쿠나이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술 부품은 이렇게 착용을 하고요. 자, 오늘 같이 갈 펫은 개구리 펫이랑 같이 가려고 합니다. 개구리 펫의 독이 이제 원거리 무기를 잘 막아주거든요. 그래서 쿠나이를 쓰기 때문에 개구리 펫을 쓰려고 합니다. 자, 96챕터. 여기 보면은 이제 맵에 유령 몬스터가 한 마리가 있는데 이번에는 유령이 나온다고 합니다. 요 유령 몬스터가 상당히 까다롭다고 하는데 이 몬스터가 어떤 몬스터인지 한번 96챕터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갑니다. 자, 부활을 하나 가지고 마지막 보스 가야 될 것 같은데. 유령. 자, 부활하고요. 이제 마지막 부활인데. 야, 마지막 보스까지도 못 갈 것 같습니다. 쿠나이로. 아, 죽었다. 야, 이거 쿠나이로 안 되네요. 자, S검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S검으로 바꿀게요. 오, 유령이 너무 어렵네요. S검으로 바꾸고 바로 다시 도전할게요. 자, 첫 번째 달빛 슬래시 받고요. 자, 드론 받습니다. S검을 사용하면 드론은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보스전을 위해서 S검을 쓰면 드론을 사용합니다. 자, 축구공 받고요. 자, 유령이 상당히 까다롭네요. 자, 축구공 받고요. 자, 레이저 하나 받을게요. 자, 유령이랑 군인 좀비가 나오니까 오우, 쿠나이로는 어렵네요. 쿠나이로는 안 될 것 같고, 자, S검으로 다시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축구공 받았으니까 운동 하나 받고요. 오, 드론. 오, 드론까지 나왔네요. 드론 또 2개 받았고 다행입니다. 네, 스킬은 다 받았네요. 스킬은 이제 만약에 드론을 합치고 나면 번개 하나 받으면 될 것 같고요. 자, 빛을 쫓는 자. 이제 S검이랑 달빛 슬래시 위주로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드론 올리고 이런 순서로 올리면 될 것 같고요. 스킬은.
범위도 하나 받아놔야 되죠. 지금까지는 해롱이를 많이 썼기 때문에 이번에는 탕순이를 좀 써보려고 하는데, 탕순이를 쓰면은 S검 계속 써야 될 것 같네요. 아마 이번에는 유령이 새로운 몬스터이기 때문에 유령이 계속 나오겠죠. 유령이 계속 나오면 쿠나이로는 힘들 것 같습니다. 이게 쿠나이의 수호자 조합으로 해야 되는데 유령이 수호자로 안 막아지니까요. 그냥 수호자를 뚫고 들어오는 것 같은데, 사라져 있는 동안에는 어떤 공격도 안 들어가니까요. 야, 96챕터부터 이번에는 어렵네요. 유령에 군인 좀비에 이따가 곰도 나오죠. 곰까지 조합을 해서 쉽지가 않습니다. 새로 추가된 첫 번째 맵이라서 조금 쉬울 줄 알고 쿠나이로 도전했다가 <laughs> 완전히 실패했네요. 근데 유령이 사라지기 전에 이거 레이저를 맞으면 느려지는 디버프 걸리면 그 디버프는 계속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유령 상대로는 방어막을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유령이 사라져도 아마 디버프가 보일 것 같은데, 그래서 이번에는 달빛 슬래시에 그거 서리 느려지게 만드는 걸 받아봐야겠네요. 달빛 슬래시 받고요. 오, 달빛 슬래시 다 받았네. 아, 돌파 재료가 없군요. 이렇게 유령이 보이죠? 느려진 유령들은 보면은 보입니다. 이렇게 대충 어디서 오는지는 보이네요. 디버프가 걸리니까. 이거 유령 있을 때 함부로 움직이면 안 될 것 같네요. 사라져 있을 때 충돌 데미지를 받으니까 위험하네요. 에너지가 계속 달네. 사라진 유령한테 자꾸 부딪힙니다. 오케이. 일단은 첫 번째 보스 왔고요. 축구공 받고, 얘는 점프하기 때문에 계속 움직여야 되고요. 오케이. 검기 또 받고, 점프, 점프 얘는 두 번, 한 번, 두 번. 어이구, 아이고, <laughs> 마지막에 한 대 맞았네. 오케이. 불황자의 갑오. 돌파 재료를 먼저 받아놓죠. 이번 챕터들은 왠지 다 어려울 것 같습니다. 유령 때문에 이제 어려울 것 같네요. 자, 비술존자. 그러면은 달빛 슬래시하고 S검하고 둘 다 돌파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자, 곰 나오는 구간에 최대한 레벨업을 좀 많이 하죠. 얘들이 경험치를 잘 주기 때문에. 이게 스킬이 다 한꺼번에 돌파가 되겠네. 스킬이 다 레벨만 올라가고 돌파는 지금 안 되고 있어가지고. 드론 받고요. <laughs> 왜 스킬을 돌파를 안 시켜주지? 돌파시킬 게 지금 많은데. 아, S검이 빨리 돌파가 돼야 이게 얘들 좀 빨리 잡는데. 이거 범위 하나 더 넓히고요. 유령 나오네.
조심해야 됩니다. 유령 안 보일 때 부딪히면 에너지 딸기 때문에 사라진 위치를 좀 잘 봐야 둬야 될 것 같고요. 고기 먹고. 아, 이거 돌파를 안 시켜주니까 이게 좀 어려운데? 유령은 레이저나 방어막 쓰는 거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디버프 걸리면 사라져도 보이거든요. 디버프가.
짜잔.
달빛 슬래시 먼저 돌파시키고요. S검이 돌파가 먼저 돼야 되는데 오히려 유령은 좀 안 움직이는 게, 함부로 안 움직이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움직이다가 사라진 유령한테 자꾸 부딪히니까. 왜 S검 돌파를 안 시켜주지? 오케이, <laughs> 됐네요. S검 또 돌파가 됐고, 자, 달빛 슬래시하고 S검이 돌파가 됐으면 유령은 좀 제자리에서 싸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유령이 이게 부딪히니까요. 움직이다가 유령이 그렇게 체력이 많아 보이진 않거든요. 오케이.
짜잔.
그럼 달의 서리를 받죠. 달의 서리를 받고 좀 느리게 슬로우 디버프를 걸어버리죠.
안녕하세요.
자, 중간 보스 나왔고요. 중간 보스 빠르게 잡고, 자, 이렇게 하면 유령이 좀 보이죠? 레이저도 있고 서리를 받았기 때문에 요 유령들이 보입니다. 유령들 디버프가 보입니다. 오, 보이죠? 그러니까 방어막이 이제 돌파되어 중력장 되면 얘들이 잘 보일 것 같은데. 근데 달의 서리만 해도 잘 보이네요. 보입니다. <laughs> 오케이. 다행입니다. 잘 보이네. 자, 두 번째 수호로보 새로운 보스입니다. 이번에 추가된 새로운 보스. 지난번에도 로봇이 새로 추가된 보스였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로봇 보스가 추가가 됐네요. 얘가 쉽진 않는 것 같은데, 얘가 만약에 이제 99챕터의 마지막 보스로 나오겠죠. 새로 추가된 보스니까. 마지막 보스로 나오면 얘가 상당히 어려울 것 같거든요. 지금도 조금 까다로운데 나중에 뭐 마지막 보스로 나올 때는 죽었네. 아, 큰일 났네. 마지막 보스로 나오면 더 스킬이 어려울 것 같거든요. 어이구, 어우, 저거 에너지볼 같은 거 저거 좀 어렵네요. 이렇게 잡았고 자석 먹고, 자, 이제 드론 위주로 올리죠. 자, 드론 돌파되네요. 상자 먹고, 파괴자. 그 다음에는 이제 번개 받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고화력 총알 공격력도 좀 올려야 되고. 지금 지원품을 많이 못 받았네요. 행운열차에서 스킬이 좀 잘 안 나와주니까 확실히 스킬 레벨이 좀 낮습니다. 이제 마지막 보스를 위해서는 고기랑 폭탄이랑 이걸 좀 챙겨둬야 될 것 같고요. 아까 쿠나이로 할 때 한 14분에 죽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유령은 그렇게 안 무서울 것 같거든요. 지금 슬로우를 걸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요거 뭐야, 곰이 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확실히 달빛 슬래시는 이거 다리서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 느리게 만드는 게 효과가 더 큰 것 같고, 도트 데미지보다는 이렇게 느리게 만드는 디버프가 나은 것 같네요. 아니, 새로 고침 한번 할게요. 번개 나왔네요. 번개 받고요. 오케이. 곰도 제자리에서 상대가 가능하네요. 아, 이제 12분 중간 보스 나오는데? 어디서 나오죠? 오, 왔네. 오, 중간 보스가 안 보였습니다. 화력 총알도 받고, 이 데미지 표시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중간 보스나 이런 몬스터들이. 상자 바로 먹고요. 자, 축구공도 이제 돌파됐네요. 아우, 계속 왜 근데 스킬이 하나밖에 안 나오지? 오케이. <laughs> 유령이 사라져도 다 보입니다. 아래 서리 때문에 사라져도 오는 게 보이네요. 그러니까 유령을 상대하려면 방어막이나 레이저나 뭐 달의 서리 이런 걸 받아서 느리게 만드는 버프를 걸면은 좀 낫네요. 일단 사라져도 보이니까요. 유령이 무서운 게 안 보일 때 충돌해서 이제 충돌 데미지가 어려운 것 같은데, 이렇게 다 보이면은 그렇게 충돌 데미지를 안 받을 수 있겠죠. 곰이 어렵습니다. 곰. 그래서 축구공이 있으니까 몰릴수록 축구공이 좋죠. 많이 빠르게 많이 튀니까. 자석을 찾아서 한번 좀 경험치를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오, 잠깐만. 경험치가 아니라 지금 고기가 앞에 있는데 함부로 잘못 먹으면 죽을 것 같고요. 먹고. 어렵습니다. 에너지 큐브를 받고 좀 더 빠르게 공속을 높이죠. 아, 이거 곰이 어렵네. 유령이 아니라 곰이 어렵습니다, 지금. 역시 챕터 밀 때는 유행 벨트가 좋습니다. 보호막이 바로바로 생기죠. 자, <laughs> 달의 서리가 있기 때문에 유령은 안 무섭습니다. 다 보입니다. 큰 곰이 죽고 작은 곰 나오는 그게 더 어렵고, 유령은 이제 다 보이죠. 자석이 하나 있어서 이거 다 땡기면 좋겠는데. 아, 여기 폭탄이 3개나 있네. 위에 뭐야, 고기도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일단 보스 잡죠. 기장이네. 고기도 많고 폭탄도 많거든요. 아, 레이저보다는 불황자의 갑옷 받죠. 방어력을 좀 더 올리고요. 오케이, 안 무섭습니다. 아, 폭탄이 많기 때문에 기장의 총알이 그렇게 안 무섭죠.
오케이, 폭탄도 하나 먹고. 다행이네요. 고기랑 폭탄이 많이 있어가지고 기장 좀 잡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laughs> 에너지 계속 채울 수 있는데? 고기 먹고. <laughs> 고기가 많아가지고 좋습니다. 총알을 또 쏘면은, 오케이. 자, 요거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기 먹고. 오케이. 아, 어려운데? 96챕터 넘겼습니다. 자, 통계. 역시 달의 서리가 57%. 다음에 S검. 개굴개굴은 1% 했네요. <laughs> 자, 총 피해량은 이렇게 나왔고요. 자, 96챕터 넘겼습니다. 자, 탕순이의 S검 사용했고요. 기술 부품은 이렇게 착용을 했고, 오늘 같이 간 펫은 개구리 펫이었습니다. 자, 96챕터 처음에 이제 쿠나이로 도전을 했다가 완전 실패했고요. 쿠나이로는 어렵습니다. 유령도 나오고 총알 쏘는 몬스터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쿠나이로는 어렵네요. 달빛 슬래시도 돌파가 됐고 수호자도 돌파를 시켰는데도 어렵네요. 그래서 96챕터는 쿠나이로는 좀 어려울 것 같고 S검을 쓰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자, 다음에는 실험실 건물로 가네요. 다음에는 또 97챕터 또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담바 안녕.
나왔다.